혈당 관리의 핵심 비결을 알아보기 위해 도착한 집. 당화 혈색소를 관리하기 위해 해루 씨가 가장 먼저 신경 쓴 건 식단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당뇨는 평생 죽을 때까지 관리를 해야 되니까 식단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관리하고 있어요. 평소에 식단도 그냥 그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로만 준비하고 있어요.
그중에서도 오늘 식단의 핵심은 표고버섯과 청포묵인데요. 특히 표고버섯 속 에리타데닌 성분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 혈당 조절을 돕고요. 청포묵 역시 아연이 풍부해 혈당 증가 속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요. 해루 씨가 추천하는 조리법은 간단한데요. 먼저 표고버섯과 양파, 마늘을 썰어주고 달군 팬에 몽땅 넣어 먹기 좋게 익을 때까지 골고루 볶아줍니다. 그리고 청포묵은 끓는 물에 데쳤다가 찬물에 한번 헹궈주고요. 물기를 뺀 청포묵에 고소함을 더해줄 김가루와 참기름을 넣고 간을 맞춰준 뒤 조물조물 무쳐주면 끝! 건강한 식자재들로 가득 채운 이해루 씨만의 혈당 관리 식단 완성!
태유야, 밥 먹자.
기다리던 밥 소식에 한달음에 달려나온 아들. 그런데 애써 준비한 음식들을 제쳐두고 양배추를 먹기 시작하는 해루 씨.
좀 맵지.
밥 다 차려두고 왜 양배추를 드시는 거예요? 궁금한데요.
이 정도면 이렇게 생양배추를 미리 먹으면 배도 포만감이 들어서 양도 적게 먹게 되고 이게 GI 지수가 낮아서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도와준대요. 그래서 밥 먹기 전에 챙겨 먹을 수 있으면 챙겨 먹고 있어요.
평소에 양배추 같이 잘 드세요?
가끔씩 먹어요.
가끔씩? 맛이 어때요?
어떤 거는 매울 때도 있고 어떤 거는 단 것도 있어요.
오늘의 양배추는 어떤가요?
조금 매콤해요.
표정이 별로 썩 좋아하는 표정은 아닌데. <laughs>
엄마를 위해 함께 관리하는 착한 아들 덕분에 해루 씨도 금세 당뇨를 극복할 수 있었던 거겠죠. 그런데 혈당 관리를 위한 그녀의 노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요.
아무래도 양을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오르기도 하고 식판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음식도 좀 골고루 먹게 되고 혈당 조절하는 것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요즘에는 계속 식판 쓰고 있어요.
식판에 덜어먹는 습관을 통해 과식의 위험성을 사전에 차단한다는 해루 씨. 건강한 식단부터 식사 습관까지 역시 혈당 관리의 고수답네요.
아들, 저기 한번 잡아줘.
자, 이제 식사를 하나 했더니 이번엔 또 뭘 드시려는 걸까요?
아, 요거는 제가 식전마다 꼭 챙겨 먹는 고투카원이라는 건데요. 이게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또 이제 당화혈색소 감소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가지고 꼭 식전에 챙겨 먹고 있어요. 제가 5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정상 수치로 돌아왔는데 거기에 진짜 얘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고투카원은 과도하게 분비되는 소화 효소를 조절해 식후 혈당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치솟는 당화혈색소를 잡고 5개월 만에 당뇨를 극복한 해루 씨의 핵심 비결이 여기 있었네요.